그럼 올해 신제품에 대한 계획은 다 구성이 됐고 뭐 다른 사항 있나요?
제안을 하나 할까 합니다. 40년 전 봉제과라는 회사가 있었다고 들었습니다.
뭐? 봉제과?
오렌지 몬트 쿠키로 큰 히트를 쳐서 빠르게 성장한 회사라고 알고 있는데요.
그 얘기를 왜 여기서 하는 거죠?
우리 대국제과도 그때 그 시절 상품을 판매해보면 어떨까 해서요. 오렌지는 지금도 매력적인 재료니까요.
하지만 재료값도 만만치 않을 텐데요. 또 과자 시장에 그런 레트로가 먹힐지도 의문이고요.
전 40년 전 아이들의 입맛을 믿습니다. 과거 향수를 불러일으킬 만한 제품을 출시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
근데 왜 하필 봉제과 제품인가요? 더 크게 사랑받았던 다른 기업의 제품들도 많은데.
그건 회장님과 몇몇 이사님들이 다 아시지 않습니까? 대국제과의 모태가 된 기업이 봉제과였다는 걸요. 근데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서요. 그렇게 잘 나가던 봉제과가 왜 사라진 건지. 그 원인을 파악해서 대국제과의 교훈으로 삼았으면 좋겠는데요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왜? 나한테 무슨 할 말이라도 있나?
회장님께서 저한테 궁금한 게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부르시기 전에 알아서 왔습니다.
뻔뻔스럽기도 하구만. 아직까지 붙어있는 걸 보니.
잊으셨나 본데 저 이 회사의 대주주입니다.
그래. 그런데 봉제과랑 우리 회사랑 연결돼 있다는 걸 어떻게 아는 거지?
그게 무척 궁금하시죠?
봉제과의 대표이사가 봉만식이었지. 그러고 보니까 선화 씨도 봉씨구만. 그래서 봉제과에 관심이 갔었나? 이 시간 이후로 봉제과에 관한 건 잊어버려.
왜 그래야 하는데요?
완전체가 되기 위해서는 과정이라는 게 필요한 거지. 봉제과를 거쳐서 대국제과를 이룬 사람들에게는 영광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우고 싶은 아픔도 있어.
아픔이라고요?
지금 다시 그걸 꺼내서 과거의 상처를 건드리는 건 지금의 원로 이사들에게 예의가 아니야.
그러니까 함구하고 있으라고요. 봉제과가 사라진 이후에 그 지우고 싶은 아픔도 포함되어 있는 건가요?
방금 입 조심하라고 했을 텐데.
회장님께서 뭔가 찔리시는 게 있으신 건 아니고요?
닥쳐!
여보, 이게 무슨 일이에요? 당신 혈압도 있는데 조심해야 돼요. 병선아 이사, 그만 나가봐요.
회장님께서 필요 이상으로 화내시는 이유를 모르겠네요. 그만 가보겠습니다.
이걸로 급한 대로 윤 회장을 살피세요. 빚 아가씨를 지키는데 어쩌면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
당신 안 되겠어요. 저 혈압에 좋은 한약이라도 좀 지울게요.